한 번 더 올리면은, 한 번 더 올리면 팔어. 알았지? 한 번 더 올리면 팔았다가 내려오면은 여기서 다시 들어가야 된다. 그러니까 금일 상한가 가면은 내일 팔아야지. 내일. 오늘 상한가 가면 내일 판다. 자, 지금부터 손절가는 얼마 잡고 싸우냐면은 2300원이 깨지면 안 돼. 2250원. 이 자리가 깨지면 안 된다. 2250원. 이 자리 안 깨져야 안 내려온다. 이 자리. 알았지? 2250원 이 자리 안 깨야 돼. 네.